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화법, 작문, 문법, 독서, 문학이, 자, 여기 배점 한번 볼게요. 원래 십일, 십일, 십일 그리고 독서랑 문학이 골고루 반반씩 분배가 돼 있었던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그렇죠? 그런데 자, 이 영역을 살짝 이번 삼모평 때 가렸어요. 어휘 개념, 사실 이해, 추론 이해, 비판 이해, 적용 창의로 바꿨어요. 그 이 의도가 뭐냐? 이게 제가 얘기했던 평가원의 속임수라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이비에스 사이트에 가서 정답지를 봤어요. 대체 어떤 문제가 사실적 이해고 어떤 문제가 추론적 이해냐? 이 구별이 뭐냐? 이 문제는 추론으로 봐야 되냐 사실로 봐야 되냐에 대해서 제가 찾아봤더니 그것에 대해서는 한마디가 없어요. 어디에도 없습니다. 아무데도 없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자기들 입맛대로 저거를 배점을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어떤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그럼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나갈게요. 자, 갑니다. 자, 이번 삼모평과 그리고 이천이십이 학년도 예비평가 문학에서 자, 번호대로 한번 갈 거예요. 여러분 제가 삼모평이랑 예비문학 그 시험지 드렸죠? 보실 분들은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일 번부터 사 번 문항이 네 문제로 운문이었고요. 문학이에요. 오 번부터 십 번이 여섯 문제로 독서였어요. 배점은 십삼 점입니다. 배점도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십일 번부터 십오 번 다섯 문제 통합 문학, 십육에서 이십일 번 여섯 문제 통합 독서, 그리고 이십이에서 이십오 번 네 문제 독서 문학이에요. 이거 여기가 신유형이죠. 이십육에서 이십구 번 산문 문학, 그 다음에 독서 언매예요. 여러분 뭔가 느끼셨습니까? 이게 되게 무서운 이야기인데 느끼셨어요? 지금 배점도 보이시죠? 구 점, 십삼, 십일, 십사, 구, 구, 십일, 이십사예요. 얘는 볼 거 없어요. 공통이니까. 여기를 봐야 되겠죠. 어떤 점이 느껴지세요? 여러분들의 이제 독해력을 한번 판단해보죠. 도표를 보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도표 보는, 어, 실력을 보죠. 어떤 문제가 있죠? 뭐가 느껴지나요? 이게 엄청난 거예요. 진짜 진짜 무서운 거예요. 전 몰랐어요. 이렇게 분석하기 전까지. 응. 자, 넘어갈게요. 자, 결론입니다. 결론입니다. 보죠. 문학이 총 열세 문제밖에 안 나왔어요. 할당 점수가 몇 점이에요? 이십구 점.
독서가요, 열일곱 문제나 나왔어요. 몇 문제 더 나왔죠? 네 문제 더 나왔죠. 그리고 몇 점이 몇 점이에요? 삼십팔 점이 몇 점이에요? 그리고 복합 지문이라 그래서 독서랑 문학이랑 컨비네이션한 지문이 신유형으로 나왔죠. 여기 나왔던, 어, 신유형이 여기 이게 신유형이죠. 얘네들이, 얘네들이, 얘네들이. 그게 그 안에도 네 문제가 있는데 이 중에 두 문제가 문학 베이스 문제 사 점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독서 베이스 문제가 몇 점이다? 오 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독서가 몇 점이 오 점이 더 늘어난 거죠. 언어는 문법 기껏해야 열한 문제, 매체 십일 점, 십삼 점밖에 안 돼요. 자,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 결론이 뭐예요? 결론이 여기 있죠. 요로롱! 자, 보이십니까? 자, 이걸 아셔야 돼요. 이게 평가원의 숨겨진 의도였던 거예요. 문학이 열다섯 문제에 삼십삼 점이 나오고요. 독서가 열아홉 문제에 사십삼 점이에요. 이게 미친 거죠, 사실은. 사실은 고등학교 그 학교 단위가 문학이 엄청 높을 텐데 독서는 기껏해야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 한 번밖에 안 배우는 그런 파트인데 거꾸로 독서 배점이 수능에선 사십삼 점이 나오고 화법과 작문 언어는 기껏해야 이십사 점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껏 지금 화작 선택해요, 언매 선택해요 이렇게 말을 해봤자 이십사 점밖에 안 된다 이거예요. 결국 뭐다? 독서다. 그러니까 이걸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성적표를 이렇게 낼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 화법 십일, 작문 십일, 문법 십일, 독서 사십삼, 문학 삼십사 이렇게 낼 수가 없었던 거죠. 이걸 어떻게 보여줍니까? 데이터로. 독서가 사십 몇 점이다, 십 점 이상 차이 난다, 야 문학 별로 안 중요하다, 야 비문학이다, 결국 독해력이다, 이렇게 간다는 것 자체가 독서가 더 강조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삼 년 전에 독서를 너무 어렵게 내서 평가원 원장이 나와서 사과했잖아요. 죄송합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독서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소기의 첫 번째 결론이 뭐냐 볼게요. 이번에 삼모평을 보고 나서 오답률 베스트 텐을 뽑았어요. 오답률 베스트 텐을 뽑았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것에 몇 프로가 화법과 작문을 제외한 백 퍼센트가 다 뭐다? 독서다. 자, 보시죠. 화작을 선택한 아이들의 오답률, 오답률입니다. 자, 일 번부터 십 번이 있죠? 인문철학, 과학기술, 인문철학, 과학기술, 인문철학, 과학기술, 복합, 복합 지문인데 독서 파트에서 틀린 거예요, 이거. 이십사 번 문제 독서거든요, 이거. 그리고 과학기술, 그리고 화법과 작문 두 문제. 이해하셨습니까? 예. 여기서는 어때요? 오른쪽에서는 문법 선택했던 애는 어때요? 인문철학, 인문철학, 과학기술, 과학기술, 인문철학, 복합독서, 문법, 과학기술, 과학기술, 현대시, 시 하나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결론이라는 거예요. 오답률 베스트 텐 중에 여덟 개가 독서인데 독서가 나올 수밖에, 이렇게 다 차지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독서가 문제가 월등히 많아요. 네 문제 남았는데, 자, 더 놀라운 사실은 삼 점짜리, 우리가 고난도라고 얘기하는 삼 점짜리 문제가 어디 있다? 다 독서에 때려박혀 있다. 독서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독서가 어려운 거예요. 재밌죠? 미치겠는 거예요, 이게 사람을. 그래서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던 게, 그렇기 때문에 문법 공부를 좀 제대로 해야 된다. 독서가 되려면 독해가 돼야 되고, 독해가 되려면 문장 단위의 이해가 돼야 되는데, 문장 문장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문장 문장 단위의 능, 그 내용을 이해하려면 문법 파트를 공부를 해야 된다. 문법을 알아야 내가 문장을 해석할 수 있다. 그래서 결국 비문학을 다시 하게 되는 너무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현실이 여러분들의 눈앞에 놓여 있는 겁니다. 어, 예비평가가 그랬고요. 예, 어쩐지 독서 시간이 모자르다라고 얘기 말씀을 하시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예. 거의 오십 퍼센트가 독서죠. 더 놀라운 거 뭔지 아세요? 화법과 작문도, 여러분, 화법과 작문 그리고 언어와 매체도 사실은 독해 영역이에요. 독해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독해를 못하면 화작이든 언매를 선택하든 다, 다 날라가요. 결국 비문학 독서, 독서, 독서 열심히 하자. 이게 첫 번째 결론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막 문학 특강 듣는다, 막 그거에 혈안되고 있으면 안 되고요. 고전시가 백 작품 풀래요, 현대시 백 작품 풀래요, 그거 아니고, 어, 갑자기 성적 떨어졌죠.
Nope.
제가 이번에 받았던, 받았던 질문 중에요, 여러분. 그 일 등급, 일 학년 때는, 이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는 뭐 일 등급이었는데 삼 학년 때 사 등급 내려갔다라는 아이가 있어요. 예. 그 아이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이사랑님, 그, 이 순서가 요렇게 그대로 출제될지 몰라요. 일단 제가 갖고 있는 자료는 두 가지. 이천이십이 학년도 작년에 미리 사전에 공개했던 예비평가 문항과 이번 서울시 교육청에 냈던 삼월 모의평가. 그래서 저는 이 방송을 유월 달에 한 번 더 할 겁니다. 이 경향이 그대로 가느냐 아니면 바뀔 거냐. 너무 양아치짓 아닙니까? 통합형 문제를 낸다. 통합이잖아요. 이번 이십이 학년도의 핵심은. 그래서 통합형 문제 유형이 나온 거잖아요. 그런데 사실 뭘 통합한 거예요? 문학을 줄이고 독서로 통합한 거죠. 아, 저는 이게 굉장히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독서 공부 열심히 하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독서가 월등히 많다. 앞으로 독서 공부 열심히 하자. 어. 신유형이 독서다. 맞죠? 신유형이 독서다. 이 사람이 정확하시네요. 네. 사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저는 저는 전 할 얘기는 다 했다고 봐요. 개인적으로.